개새끼야!
어, 이쪽은 동고리 해변에서 저쪽 바다 쪽으로 바라보는 방향인데 방파제가 이쪽도 한 곳이 있어요. 있는데 지금 이쪽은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낚시도 안 해봤고 수심은 생각보다 많이 깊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드니까 이쪽도 방파제 참고해서 낚시하실 분들은 뭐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낚시 확실히 되는 지역인지 안 되는 지역인지는 제가 말씀을 확인이 안 돼서 정확하게 말씀은 못 드릴 것 같고요. 방파제가 이렇게 좀 있으니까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그리고 이쪽에 캠핑장 같은데 데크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길 건너, 그러니까 도로만 하나 건너면 바로 캠핑장으로 들어갈 수 있고 또 해변으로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곳이에요. 날씨가 좀 좋아가지고 좋은 영상 좀 소개시켜드리고 아름다운 영상 보여드리면 좋은데 그렇지 못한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. 예. 보시면 저쪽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리모델링 같은 걸 하면서 캠핑 데크, 캠핑장 데크를 설치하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시는 분들은, 캠핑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캠핑도 이쪽에서 하시고, 아까 소개해드린 곳 그 방파제에서 낚시도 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바람이 많이 부는데 어, 다소 음소거 처리할 수밖에 없었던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. 항상 즐겁고 안전한 낚시 하십시오. 들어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